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미국에서 오십 년간 이민 목회를 하신 황문규 목사님의 꿈 따라 사랑 따라 사명 따라, 그리고 국내에서 사십 년 동안 농촌 목회를 해오신 이은익 목사님의 목회자의 분복 두 권을 통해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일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한번 느껴보세요. 나는 천구백육십육 년 전북 부안군 백산면의 평교교회에 부임했다. 평교교회 성도들은 대부분 가난했지만 그 중에서 제일 가난한 사람은 최복래 집사였다. 살고 있던 집은 방 한 칸에 부엌 반 칸짜리, 그나마 그 초가집도 제대로 이양하지 못해 지붕 여러 곳에 골이 푹푹 패여 있었다. 그러나 신앙만은 제일 부요한 자였다. 내가 부임하던 첫날 새벽에 최복래 집사 홀로 와서 기도하고 있었고, 토요일 수요일마다 예배당 청소, 매일 새벽종 치는 이가 바로 최복래 집사였다. 하루는 최 집사가 밭에서 일하다가 아이를 낳았다는 소식이 들려와 교회 아랫집에 사는 황 집사에게 교회 청소를 맡겼다. 그런데 목사님! 하고 밖에서 부르는 소리가 있어 나가보니 최복래 집사가 해산한 지 삼 일 만에 퉁퉁 부은 얼굴로 굵은 눈물을 뚝뚝 쏟아내며 말했다. 목사님, 유감입니다. 나는 돈도 없고 바칠 것이 없어 몸뚱이 하나로 예배당 청소는 평생 내 몫이라 여기고 있었는데 내 의견은 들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황 집사에게 그 일을 맡길 수가 있습니까? 하며 그칠 줄 모르고 한없이 눈물을 흘리는 것이다. 나는 너무 당황하여 달랬다. 최 집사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최 집사님이 아기를 낳았다 하기에 청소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돕는다고 그런 것이니 이해해 주세요. 그 후로는 교회당 청소와 새벽종 치는 일은 아무도 손댈 수 없게 하고 오로지 최 집사만 감당하도록 했다. 그 후 예배당 건축을 위한 헌금을 하게 되었다. 아무도 작정하는 이가 없자 최복래 집사가 벌떡 일어나 목사님, 제가 쌀 다섯 가마 할게요 한다. 온 회중이 다 깜짝 놀랐다. 그때 최 집사의 작은 아버지 되는 최장로가 복래야, 당장 끼니거리도 없는 네가 뭘 가지고 다섯 가마나 한다는 거냐 나무랐지만 나는 크게 감동받은 마음으로 장로님, 꾸짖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시겠지요 했다. 그러자 감동받은 교인들이 하나둘씩 한 가마 두 가마씩 작정하여 칠십여 가마가 되었다. 그 일이 있은 지 오 일 후 최복래 집사가 소달구지에 쌀 다섯 가마를 싣고 위풍당당하게 교회로 들어오는 것이다. 아니 집사님, 어떻게 된 거예요? 집을 팔았어요. 텃밭까지 합해서 꼭 다섯 가마 받았어요. 아니 어디로 가려고요? 아무데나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요.
참 통이 큰 여자였다. 그날 밤 나는 밤새워 기도했다. 하나님 아버지, 저 어린아이같이 순전한 믿음의 여인에게 좋은 집을 마련해 주옵소서. 다음날 저녁 최 집사가 헐레벌떡 뛰어와 싱글벙글 웃으며 말했다. 목사님, 목사님, 나 부자 됐어요. 밤새 기적이 일어난 것이다. 교회 바로 앞산 너머 최씨 문중의 선산에 네 칸짜리 큰 기와집과 비옥한 텃밭 이천여 평이 있었는데 때마침 그곳 산지기가 떠나게 되어 최씨 문중 회의에서 복례에게 맡기기로 결정했다는 것이다. 며칠 후 최 집사는 큰 기와집으로 이사했다. 그 지역에서는 보기 드문 궁궐 같은 주택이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한 칸짜리 초가집을 바친 자에게 멋지게 보답해 주셨다. 그 후 최 집사는 텃밭에 수박을 심었는데 그해 수박 농사가 잘 되어 쌀 백오십 가마의 수익을 올렸다. 그리고 내게 최신형 삼천리 자전거를 사주어 교인 심방에 유용하게 사용했다. 최복래 권사의 가문에는 남편 배낙규 장로, 아들 배일현 목사, 아들 배수연 장로, 딸 배현순 권사를 비롯해 구남매가 모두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의 가문이 되었으니 이것이 가장 큰 하나님의 축복이다. 그의 장남 배일현 목사는 원래 장사를 했는데 크게 번창하여 그의 어머니가 사준 자전거가 고물이 될 무렵 내게 신형 포니투 승용차를 사주었다. 얼마 후에는 고창군 내 넓은 토지를 매입해 뽕밭을 가꾸며 양잡업을 크게 하여 나라의 표창까지 받았다. 그러던 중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되어 교회를 개척하여 목회를 잘 하고 있었다. 그런데 한 불쌍한 청년의 오갈 데 없다는 처지를 듣고 그를 집에 데리고 있게 되었는데 어느 날 새벽 기도를 마친 후 갑자기 그 청년이 죽는다고 나갔다는 소리를 듣고 달려가 보니 큰 도로 한복판에 누워 있었다. 배 목사는 다가오는 차의 불빛을 보면서도 뛰어들어가 그를 끌어내려다가 그만 함께 차에 치여 하늘나라로 갔다. 국가는 배 목사의 죽음을 높이 인정하고 의사자로 선정하여 표창했다. 나는 그의 동생 배수연 청년을 지혜서림이라는 서점에 소개하여 취직을 시켜주었다. 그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그 후 그 서점이 너무나 잘 되어 주인이 어디서 이렇게 좋은 사람을 소개해 주었냐며 좋아했다. 하나님은 배수연 군을 통해 그 집에 복을 부어주셨다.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니요 그의 어머니와 형님이 심은 열매를 거두게 하신 것이다. 그 후 그는 출판사업을 시작했는데 어느 날 나를 찾아왔다. 형님이 사들인 포니차가 이제 낡았으니 제가 바꿔드리려고요. 나는 깜짝 놀랐다. 결혼도 안 한 총각이 사준 차를 덜렁 받았다가 장로님과 성도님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염려가 되어 거절했다. 그러나 배 선생은 막무가내로 목사님 마음에 드는 색상을 정하기 위해 왔으니 색깔만 정해주세요. 여기 홍보책자에 나와 있는 회색으로 할게요. 하며 사택 현관을 빠져나가 버렸다.
며칠 후 진회색의 프레스토 승용차가 교회 사택 앞에 번호판까지 달고 들어와 있는 게 아닌가. 어쩔 수 없이 주일날 성도들에게 사실을 알렸더니 온 성도가 감동했다. 그 후 사 년 뒤 배 선생이 찾아와 이런 간증을 들려주었다. 목사님, 사실은 목사님에게 차를 사드리려고 찾아간 그 열흘 전에 제가 사업상 마련한 십이 인승 봉고차를 도난당했어요. 그래서 그 차를 찾으려고 골목골목 안 가본 데가 없고 택시 기사들에게 현상금을 걸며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봤지만 찾지 못해 결국 포기하고 말았지요. 그때 현대자동차 직원이 찾아와 프레스토 승용차가 새로 출시되었다며 가게에 와서 홍보책을 보여주는 순간 목사님 차를 바꿔드릴 때가 되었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을 찾아갔는데 뵙고 나오던 그때 부목사인 권순철 목사님이 배 선생님, 어제 배 선생님 차가 이리 원광대학교 병원 앞에 있던데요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제가 그토록 찾으려고 헤매고 다녔는데 하며 현대자동차 영업직원의 차를 타고 달려가 보니 정말 제 차가 먼지에 쌓인 채 길가에 그대로 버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차를 찾게 되었어요. 그뿐 아니라 승용차를 사들인 이후 장사가 더 잘 되더니 사 년 만에 전주여고 옆에 이 층 양옥집을 주셨어요. 근데 희한한 건 등기부 등본에 부동산이 이전 등기된 날짜가 사월 팔일, 제가 사 년 전 목사님 차를 사드린 날짜와 똑같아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네 차를 잃어버렸어도 내 종의 낡은 차를 먼저 생각한 너의 마음을 내가 받았다. 그 날을 기억하마. 천구백구십 년 서정숙 권사가 무거운 보따리 하나를 들고 찾아왔다. 오백 원짜리 동전 일만 개, 오백만 원 뭉치였다. 장사하면서 수년을 모았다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써달라고 했다. 나는 이 기막힌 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가치 있게 쓸까 엄두도 나지 않아 저축해 두었다. 이천삼 년 조기술 선교사를 만나 인도네시아 바탐섬에 개척교회를 설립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돈을 은행에서 찾으니 구백여만 원이 되어 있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정양훈 집사가 현금 천만 원을 내놓으며 좋은 일에 써달라고 했다. 총회신학교 김의환 총장의 소개로 인도 유학생에게 장학금으로 주었는데 이 학생이 졸업 후 인구 십억이 넘는 본국으로 돌아가 목사가 되어 복음을 전하고 있다. 우리 셋째 사위인 강인상 집사가 천만 원을 선교비로 사용하라고 가져왔기에 역시 가치 있게 쓰는 일은 선교를 위한 것이므로 중국 민수기 선교사를 통해 이천육 년에 중국 산동성 석도시에 교회를 세웠다. 하늘의 보화를 쌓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이다.
어느 날 삼각산 제일 기도원으로 들어가 목회에 능력을 달라고 강단에 엎드려 기도하다가 꿈을 꾸었다. 내가 강단에서 설교 중인데 강단 양편으로 개 두 마리가 올라오고 있었다. 한쪽 개를 발로 차서 쫓아내면 다른 쪽 개가 덤벼들기를 몇 차례 싸우다가 결국 두 마리 개를 다 몰아내고 나니 이제는 호랑이가 달려드는 게 아닌가. 나는 이 호랑이를 반드시 이겨야 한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살고 나도 산다는 생각이 들어 있는 힘을 다해 싸우는데 힘이 딸렸다. 하나님 도와주소서 하자 나를 위해 싸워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바로 성령님이셨다. 호랑이는 슬그머니 교회 밖으로 사라졌고 나는 꿈에서 깨어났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런 음성을 들려주셨다. 목회하는 동안 첫째, 돈에 투명하라. 둘째, 명예에 연연하지 말라. 셋째, 여자를 주의하라. 기도원에서 내려와 나는 무엇보다 기도하는 교회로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하고 새벽 기도회에 심혈을 기울였다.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까지 네 시간 푹 자고 새벽 두 시에 일어나 설교 준비를 하고 새벽 네 시면 기도회를 인도했다. 교인들은 새벽에 우리 목사님 서재에 켜진 등불만 봐도 은혜를 받는다고 했다. 교인들을 이 인 일 조로 편성하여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끊임없이 새벽 기도에 전 교인이 참여하게 했고 매주 금요일 열 시에는 구역장들과 수양산 기도원에서 산기도를 했으며 수시로 사십 일 작정 특별기도회, 매주 금요 심야기도회를 하고 항상 예배당을 개방하여 언제든 와서 기도할 수 있게 하는 등 기도운동을 전개했더니 교회가 급속히 부흥하기 시작했다. 기도운동과 더불어 시골 마을에서 장례식을 통한 전도운동을 펼쳤다. 지금이야 모든 장례 일정이 장례식장에서 이루어지지만 당시에는 모두 교회의 몫이었다. 염하는 일, 입관식, 상여 매는 일, 하관식 모두 교회가 담당했다. 숨을 거두는 순간부터 장례식이 끝나는 날까지 교인들이 동원되어 흰색 가운을 입고 십자가 깃발을 앞세우고 찬송을 부르며 동네 밖으로 행진할 때 온 마을 사람들이 나와서 고인의 마지막 가는 장엄한 행렬을 지켜보니 장관을 이루었다. 하나님 잘 믿다가 평안한 최후를 맞고 교회의 영광스러운 배웅을 받는 고인의 모습을 보고 동네 노인들은 너도 나도 예수를 믿겠다고 목사의 심방을 요청했다. 이제라도 교회 나가면 나도 저렇게 장례식을 해줄 수 있습니까? 물었다. 그렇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 믿으시고 꼭 자녀들에게 나 죽거든 목사님 모시고 교회 예식으로 해달라고 유언으로 남기십시오 하면 틀림없이 교회에 나오셨다. 그러면 그의 자녀들도 하나둘 교회에 나오게 되었다.
폐병을 심하게 앓다가 방바닥에 붉은 피를 쏟아놓고 돌아가신 분이 있었다. 가족들 어느 하나 그 방에 들어가기를 무서워했는데 나의 아내와 최공순 권사가 서슴없이 대야에 물을 담아들고 들어가 그 많은 피를 다 닦아내고 새 옷으로 갈아입히고 수습해 놓자 고인의 가족뿐 아니라 온 동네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다. 또 어떤 사람은 섣달 금음날 동네 노름판에서 돈을 모두 잃고는 농약을 마시고 헛간 집더미에 처박혀 죽었다. 그의 자녀들이 우리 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이라 구역장이 찾아가 헛간에 들어가 보니 고인의 옷에 대소변이 범벅되어 악취가 진동했다. 명절이라 동네 사람 누구 하나 도와주러 오는 이가 없었다. 우리가 물을 떠다가 시신을 닦고 옷을 갈아입히고 장례식을 잘 치러주자 원래 두 가정뿐이었던 그 구역이 서른네 가정으로 크게 부흥했다. 이천이 년 은퇴하고 서울에 올라와 고등학교 동창들의 모임에 나갔다. 그중 몇 친구는 재산이 많은 재벌이었다. 그중 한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 이 목사, 너는 일생을 참 보람있게 살았네. 이 목사가 부럽네. 나는 이게 뭔가 돈은 있지만 뭐 한 게 있어야지. 나는 그에게 재산이 얼마나 되냐고 물어보았다. 얼마 전까지 백억 정도였는데 부동산이 올라 지금은 백오십억은 좋게 될 거야. 여보게, 아직도 늦지 않았네. 그중 일부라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 쓰게. 그러나 그는 선뜻 대답을 하지 못했다. 그 후로 사, 오 년 동안 부동산은 더욱 올라 그의 재산은 이백억이 넘어갔다. 그리고 그 친구는 얼마 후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나는 비록 사십 년 목회를 마치고 은퇴했지만 생의 남은 기간 동안 여전히 기도하고 전도하는 일이 주어져 있으니 적적할 겨를이 없다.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도 기도와 복음 전하는 일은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요 축복이요 특권이로다. 내가 담임하던 미국 교회에 헌신적인 교인들도 있었고 그저 주일 예배만 참석하는 교인도 있었고 성탄절, 부활절, 특별 행사 때만 교회에 오는 사람도 여럿 있었는데 그중 빌 브래디라는 미국인이 있었다. 그의 아내는 주일학교에서 아이들도 가르치고 여전도회 회장도 지냈다. 브래드 씨는 사교적인 사람이라 나를 여러 번 멋진 식당으로 초대했는데 그때마다 나는 그에게 전도했다. 브래디 씨, 이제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십시오. 그럴 때마다 그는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다. 목사님, 나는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가고 싶은 곳 다 가면서 즐기다가 죽기 일주일 전에 예수 믿고 천당에 갈 겁니다. 내가 브라질 선교사로 떠나기 바로 얼마 전 다시 나는 그에게 진지하게 복음을 전했다. 인생은 짧은데 멀리 선교지로 떠나는 우리가 다시 이 세상에서 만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하늘나라에서 우리 꼭 다시 만납시다.
그는 여전히 싱글싱글 웃으며 목사님, 저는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가고 싶은 곳에 다 가보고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일주일 전에 예수님 믿고 천당에 갈 겁니다. 이후 브라질에 가서 사 년 동안 선교하고 잠깐 미국에 돌아오니 그가 별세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지붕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졌단다. 생명의 강물이 아무리 넘쳐 흘러도 내가 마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천구백팔십오 년 어느 날 필라델피아에서 김명자라는 한국 여인이 두 시간을 운전하여 나를 찾아왔다. 그녀는 서울대 음대 출신으로 미국에 이민 와서 십육 년 동안 열심히 동양식품점을 운영해 큰 돈을 벌었고 식당을 하려고 팔십억 거액을 들여 건물을 하나 구입했단다. 한국인 부동산 업자를 믿고 서류에 사인했는데 뭔가가 잘못되어 삼 개월 후 건물을 빼앗기고 말았다. 뿐만 아니라 그 일로 남편과 싸우다가 이혼까지 했다는 것이다. 절망 속에 있을 때 어떤 집사의 소개로 나를 찾아와 그는 나를 만나자마자 원통한 사정을 눈물을 흘리며 쏟아놓았다. 나는 그의 상한 마음을 위로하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다. 인생에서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데, 특히 낯선 땅에 이민 온 사람으로 돈이 얼마나 중요한데, 거기다 남편까지 잃었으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당신의 모든 죄와 문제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예수님을 당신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랬더니 그녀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하며 더 크게 울면서 말했다. 우리 가게에 오는 손님 중에 저더러 교회 나오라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교만하게도 교회 다니는 당신들이 나보다 더 나은 게 무엇이냐 하고 반발했지요. 그러나 오늘 내가 인생의 실패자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보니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싶습니다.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그녀는 그날부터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성경을 읽으며 생애에 커다란 변화를 맞았다. 그녀는 얼마 후 하나님 은혜로 필라델피아 근교에 어거스트 문이라는 한식과 일식을 겸한 음식점을 시작했는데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여 지금은 프랑스의 미슐랭 가이드와 같은 미국의 자가트의 회원이 된 훌륭한 식당으로 인정받고 있다. 또한 좋은 사람과 재혼하여 교회에서 권사로 열심히 선교회에서 봉사한다. 그녀는 예전에 큰 부자로 하나님을 모르고 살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행복하다고 고백한다.
내가 천구백팔십 년 노스캐롤라이나 랄리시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장로교회에서 목회를 시작할 때 참석한 장년은 사십팔 명이었다. 이 년 후 백팔 명으로 두 배가 늘었다. 교회가 부흥하자 빌려 쓰던 미국 교회가 너무 작아 새 건물을 건축하던가 지어진 교회 건물을 새로 사던가 해야 했다. 부흥회를 열어 뉴욕 성결교회 정승일 목사를 강사로 모셨다. 그가 기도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할 때 모두들 큰 은혜를 받았다. 그가 미국에 와서 백 명도 안 되는 작은 교회를 목회하며 하루는 심방을 나갔는데 백인, 흑인 할 것 없이 전부 자동차를 몰고 싱싱 달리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종인 나는 버스를 타고 심방을 다녀야 하는가 싶어 이렇게 기도했단다. 하나님, 새 차는 바라지도 않으니 쓰던 차라도 하나만 주십시오. 기도한 지 이 주일 후에 교인 중 콜롬비아 대학원 학생에게서 전화가 왔다. 목사님, 제가 새 차를 샀는데 죄송하지만 쓰던 차를 드려도 되겠습니까? 새 차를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정 목사는 이렇게 대답했다. 학생, 헌차를 내게 보내시오. 나는 새 차를 탈 자격이 없소. 내가 헌차를 달라고 기도했거든요. 정 목사는 이런 간증을 하며 교인들에게 말했다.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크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내 수준으로 째째하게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바라보고 크게 기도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이미 적합한 교회를 예비하셨음을 믿고 교인들에게 새 성전을 위해 기도하되 하나님에게 큰 것을 기대하자고 했다. 부흥회를 마치고 두 달 후 어느 날 새벽 기도를 마칠 때쯤 엔씨 주립대학원에 다니는 한국 학생이 찾아와 물었다. 목사님이 교회를 사려고 하신다지요? 제가 어떤 미국 교회 성가대 지휘자인데 교회에 문제가 생겨 갑자기 건물을 팔게 되었습니다. 시장에 내놓기 전에 우리 교회 목사님을 만나시면 값싸게 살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즉시 그 교회로 찾아가 보니 지리적으로 랄리시에서 제일 좋은 위치인 비행장 가는 쪽에 대로에 있었고 교회는 울창한 소나무로 둘러싸여 마음에 쏙 들었다. 함께 간 새 장로님들도 약속이나 한 듯 꼭 사자고 했다. 은행에 부탁해 교회를 감정해보니 교회 건물과 땅 팔천 평이 백만 달러 십억으로 매겨졌다. 그 교회에서는 교회를 우리에게 팔기 위해 회의를 열었다. 교인 중 한 사람이 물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인데 이것을 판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그러자 담임 도널드 맥코너 목사는 이렇게 대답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었습니다. 사정이 있어 문을 닫는데 지금 이 도시에는 대단히 크게 부흥하는 한인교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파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넘겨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남은 빚 십칠만 달러 이억만 받고 그 한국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넘겨줍시다.
이렇게 하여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십억짜리 아름다운 교회를 하나님은 이억에 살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 천구백팔십이 년 팔월에 우리는 기쁨과 감사에 넘쳐 새 예배당으로 이사했고 육 개월 뒤 백팔 명의 교인이 백오십 명으로 늘어났다. 필라델피아에 사는 믿음 좋은 여집사님에게 은혜로운 간증을 들었다. 그 여인은 수십 년 동안 교회에 다니긴 했지만 구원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아주 형식적인 교인이었다고 한다. 그런데 수년 전 갑자기 암에 걸렸다. 의사도 포기하자 그제서야 여인은 교회의 기도 모임에 참석하며 하나님을 붙들었다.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던 중 완전히 치료받은 기적을 체험하면서 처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병이 치료되었을 뿐 아니라 영혼이 거듭나는 은혜도 받은 것이다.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화를 누리게 되자 사업에도 큰 축복이 잇따랐다. 제 직업은 부동산 중개업입니다. 전에는 손님을 대할 때마다 어떻게 하면 집을 하나라도 더 많이 팔아서 돈을 벌까 생각하느라 마음이 초조해져 오히려 집을 잘 팔지 못했답니다. 그러나 제가 하나님을 만난 후에 생각이 바뀌었지요. 이 손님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을 통해 값없이 주시는 구원을 알고 있을까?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먼저 관심을 가졌고, 둘째로 어떻게 하면 이 손님에게 가장 적합하고 좋은 집을 소개해서 도울 수 있을까 생각했지요. 그랬더니 초조하던 마음이 변하여 손님을 예수님처럼 잘 섬겨야겠다는 봉사심으로 가득 차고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편안해지더군요. 그러다 보니 집이 더 잘 팔리고 그 사람은 믿을만 하다는 입소문이 나서 전보다 더 많은 손님이 찾아왔어요. 지금은 병도 나았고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뿐 아니라 사업에도 아주 큰 축복을 받고 있답니다. 이 집사님의 성공 비결은 사업에서 우선순위를 바르게 두는 데 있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예수님 말씀은 우리 인생의 성공 비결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다. 내가 웨스트민스터 교회의 목사로 부임한 천구백육십사 년 삼십 대 젊은 신자 제임스 매튜라는 교인이 있었다. 교회는 잘 나오지 않았지만 젊은 일꾼이 필요하다고 해서 나는 그를 집사로 임명했다. 그의 아내는 헌신적인 교인으로 주일마다 세 아이를 데리고 교회에 나왔고 성가대와 여전도회에서 열심히 봉사했다. 제임스가 집사 안수를 위한 준비 공부를 하던 중에 내가 물었다. 제임스, 만일 이 시간 당신이 타고 가던 비행기가 추락하여 죽는다면 당신은 어디로 갑니까? 예, 천국에 갑니다. 나는 다시 물었다. 어떻게 무슨 자격으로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네, 저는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고 유아 세례를 받았으며 주일학교에 다녔고 교회에서 결혼식을 했고 지금도 교회에 매주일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시 물었다. 성경 어디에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나 세례를 받고 주일학교에 다니고 교회에서 결혼하면 구원받는다고 적혀 있습니까? 제임스는 해답을 찾기 위해 자기 성경을 뒤적거리며 눈만 껌뻑거렸다. 나는 성경을 찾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지우셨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참빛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셨으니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죄의 결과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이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등으로 알기 쉽게 구원에 대해 설명했다. 제임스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받아들였다. 그날 예수님을 영접한 제임스는 삶에 큰 변화를 일으켰다. 주일 아침마다 집집마다 다니면서 노인들을 차에 태워 교회로 모시고 오기 시작했다. 예배 시간은 물론 주중에 성경 공부에도 열심히 참석하더니 얼마 후 청년의 지도자로 많은 청년들을 주님께 인도했다. 교회의 비판적인 장인까지 전도했다. 제임스는 머지않아 장로가 되었고 주님을 위해서는 무엇이나 아끼지 않고 헌신하며 선교에 전력을 다했다. 이렇게 한 사람의 젊은 집사가 변화됨으로 교회에 큰 부흥이 일어났다. 우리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기도하고 전도하는 일을 잘 감당하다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 잘했다 칭찬받읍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따뜻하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해요.